한번 해석해 볼게. 자, 그녀의 소셜 미디어에 어느 날 뭐 하는 동안? Scrolling, 그치. Scrolling 여기다가 일단 네모 칠 거고, 네모가 뭐가 중요할 때 쌤이 네모 쳤지? 너희 우리 1학기 때 해봤자.
문법.
어, 문법, 그치. 얘가 접속사는 있지만 주어 동사는 지금 생략돼 있어. 원래는 she was scrolling이었을 거야. 여기다 주어 동사 표시하세요. 그녀가 스크롤 하다가 SNS를 막 이렇게 스크롤 하다가 그 쥐나가 놀란 거야. 자, 여기에서 만약에 너희 학교 이런 변형 되게 좋아하잖아, 분사구문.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를 써도 맞고요. 그리고 얘를 없애고 scrolling만 써도 맞아, 틀려?
맞죠?
맞아, 그치. 자, 그랬을 때 깜짝 놀란 감정을 준 거야, 느낀 거야?
느낀 거죠.
그치. 그러니까 was astonished. 헤드라인을 봤을 때 헐 하고 놀란 거지. 자, 근데 어떤 헤드라인? 설악산 국립공원에 있는 흔들, 이걸 영어로 쓰니까 되게 웃기다.
흔들바위.
어, 흔들바위. 그치. 이 흔들바위가, 그치, 어떻게 됐다?
떨어졌.
그치. 주어가 떨어졌다. Has fallen. 이게 얘들아, 원래는 대문자가 아니고 소문자로 나왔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고유명사, 그러니까 이게 헤드라인을 딱 얘기한 거기 때문에 대문자로 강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소문자가 맞아. 자, 그랬을 때 쥐나가 즉시 뭐 했어?
공유했대요.
뭘?
그 논란.
놀라움을 주는, 느끼는? 주는. 이거 쌤하고 우리 마블 할 때 했지. 감정을 주면 ing, 느끼면 ed. 그녀의 누구하고 이런 소식을 나눈 거야?
가까운 친구.
가까운, 그치, close한 친구랑. 자, 그런 다음에 이제 TV에 이제 아침 뉴스에서 어떤 리포터냐면 undamaged. 피해가 있는, 없는?
없는.
피해를 입지 않은. 얘가 누구 꾸며, 현준아? Undamaged가?
오늘 눈빛 살벌하시네.
그러니까 너 정신 차려야 돼.
어, 오늘 시험 대비야, 진짜. 오늘 이거 그러니까 제대로 해야 돼, 이제.
시험 대비 시험
자, damaged. 어, 저번에 느낌 좋았거든. 저번에 쌤이 너 감동시키더니, 그치? 어, 저번에 독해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러니까.
뭘 차민이 걸 왜 봐? 차민이도 모르.
체크 안 했어.
어, undamaged. 피해를 입지 않은 누구야? 리포터야, 흔들바위야?
얘 봐라, 얘 봐라. 쌤한테 피해 받겠다 너는 진짜로.
등짝 스매시 하나 때려줘야겠다. 정신을 못 차리니, 어? 뭘 피해를 입지 않은, 뭐 다치지 않은 리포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여기서 피해를 입지 않은 흔들바위 옆에 서 있는 얘다. Standing 어떻게도 고칠 수 있어? 변형. 관계사절로도 고칠 수 있지. Who. Who was standing. 근데 지금 who was가 생략되고 뭐만 남은 거야?
Standing.
그치, standing. 요렇게. 이런 것도 알아야 되더라. 주격 관계 대명사가 지금 be동사를 만나면 생략할 수 있잖아. 그래서 who was standing 되고 그냥 standing도 되고. 그러면은 서 있는 이 리포터가 said가 이 문장에 뭐야?
동사.
어, 그치, 말했다. 네모 칠게요. 뭐라고 말했어?
오늘의 인터넷 스토리는 가짜라고.
그치, 가짜다라고 말했어. 여기에서 오늘의 인터넷 이야기인데 흔들바위가 뭐야? 우리 오늘 마블 때 배웠던 거 많이 나오네. 전치사 뒤에는 얘들아 동사가 뭐로 바뀌어야지? 명사로 바뀌어야지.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오잖아. 근데 얘가 지금 damaging이 아니고 being damaged가 온 이유가 이거는 가운데 흔들바위는 얘다 damage 입은 대상이니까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표시를 하는 거지. 자, 흔들바위는 damage를 준 거야, 받은 거야?
받은.
받은 거야. 그치? 그럼 damaging이 아니고 damaged.
Damage.
그치? 이렇게 being PP로 바꿔. 너무 중요해. 자, 그러면 이 흔들바위가 damage 입었다는 그 인터넷 이야기가 주어가 얘들아 흔들바위니 아니면 stories니?
Stories.
Stories야. 복수라고 추가로 적어. 그 복수 주어니까 그러면 동사도 그럼 was가 들어가면 돼, 안 돼?
복수.
안 돼. 이런 거 어법문제 나오기 너무 좋지. 왜냐면 봤을 때 뭔가 흔들바위가 뭐 하나 같잖아. 그냥 단수 같잖아. was가 아니라고. 전치사 명사는 묶이니까 다 묶어버리면 남는 거 쌤이 수일치 수업할 때 뭐를 잘 보라 그랬지? 거품을 걷어내고 찐만 보라고 했지? 얘가 지금 왜? 다 고쳐 이제. 어, 고쳐. 경아 고치고 내 조교쌤한테. 얘가 지금 이야기들이 여러 개니까 was가 아니고 were가 되는 거겠지? Fake. 자, 가짜였습니다. 일단 fake에다가 일단은 동그라미 쳐. 일단 쌤 오늘 좀 앉아서 할게. 다리가 좀 아프다. 자, fake 반대말이 뭐야, 얘들아?
True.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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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딩 같았나요?
어, 그치. 어, 귀엽네. 어, 그제 true? 어, true 말고 좀 어렵게 가자. 찐, 찐. 어,
아, 이거 했었는데.
했었지. 너희 아는 단어 쌤 물어보는 거야. 뜻단에 나왔을걸? 어, authentic. 모르죠?
그때 했던 거 아니야? <laughs> 시험, 저번 시험 때문에 그 AI painting 할 때 했던 거 같아.
했어. 했는데 너희가 지금 모르는 거야. 쌤하고 했었던 기억이 나야 돼. 가하나 다 물어봤어? 오케이. 어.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지금 봤을 때 지금 요 문장 잠깐만. 어, 다시 정리하자면 이거 어법 나올 거 되게 많은데? 3번 문장 별표 쳐. 어. 나올 수 있는 어법 포인트가 되게 많다. Standing 중요하고 undamaged 그리고 동사 said라는 거랑 그다음에 주어가 복수라서 was가 아니고 were라는 거. 그리고 fake의 반대말이 뭐라는 거?
Authentic.
Authentic. 그치. 그 정도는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겨서 4번 문장. 진아가 당황스러움을 줬어, 느꼈어?
느꼈죠?
그러면 embarrass, 그치. 어떤 사실에?
그가 가짜 뉴스를 퍼뜨렸.
가니 가. 어. 자, 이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는 그 사실에 당황스를 한 건데 여기서 쌤 질문. 당황스러움을 느낀 게 언제야?
그 뉴스를 보내
시제. 당황스러움을 언제 느꼈어? Was embarrassed. 과거에 느꼈지. 근데 가짜 뉴스를 퍼트린 거는 언제야? 과거보다도 더?
과거.
어, 그러니까 뭐가 온 거야?
과거와 PP.
had PP. 이거 시제 차이 잘 아셔야죠. 우리 지겹게 했다. 동격 that의 특징이 뭐였는지 나역이 얘기해. 관계대명사 that과 다른 동격 that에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였어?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가 완전
어, 그치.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선행, 관계대명사처럼 선행사도 있고. 그걸 우리 동격 that이라고 했으니까 what하고 which로 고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너무 중요하죠. 자, 그래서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는 사실에 좀 당황스러움을 느꼈지. 자기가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자, it remind. 자, 이것은 떠올렸어. 그녀한테. remind 중요 표현 나오네. 동그라미 칠게요. 동그라미는 중요 어휘야. 자, 여기서 A한테서 of B를 떠올리게 하다. 그녀한테 어떤 사건을 떠올리게 만들었어? 이 앞문장이 4번이 지금 문장이 이제 it으로 바뀐 거야. 4번 문장 전체가. 그녀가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는 사실에 당황을 했고 그리고 이게 그녀로 하여금 가짜 또 다른 가짜 뉴스를 떠올리게 한 거지. 근데 얼마 전에 있었던, 야, 여기에서도 얘들아, another 뒤에 일단 참고로 무슨 명사? 단수, 복수? 어, 단수 명사 온다는 거 가볍게 하나 체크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이 5번 문장의 that은 무슨 역할이야, 이 문장 안에서? 주어가 있어, 없어?
관계.
그치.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which로 고칠 수 있어, 없어?
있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자기한테 또 다른 fake news를 떠올리게 한 게 과거인데 그 전에 이 일은 이미 벌어졌을 거니까 과거보다도 언제야? 더 과거.
과거.
그치. 너희 이번 일과 본문에서는 시제 잘 보셔야 돼요. 과거, 더 과거가 좀 들어가 있는 문장들이 좀 많아. 그리고 여기서 incident 무슨 뜻이야? incident.
사건.
사건. 그러니까 이벤트야, 이벤트. 그냥. 이번에도 쌤 봤을 때 어휘 변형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벤트. 자, the news. 자, 어떤 뉴스? 그 유튜버 같은 거는 진짜 가짜 뉴스 겁나 많잖아요. 나 찌라시 같은 거. 자, 어떤 뉴스?
유명한 운동선수가 죽었다는 뉴스.
뉴스가 온라인에서 엄청 the number one issue야. 엄청 biggest한 이슈였어. 근데 얘가 뭐로 드러났지?
Fake.
Fake. 그치. 무슨 that이야, 얘들아? 얘도?
동격 that.
그치. 동격 that하고 너희 관계사 접속사 구별해야 된다. 자, 뭐뭐라는 소식, 뭐뭐라는 소문 이런 추상명사 들어가 있으면 동격 that일 가능성이 크다 그랬어. 이 문장의 동사가 became인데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된 것보다 이 유명 운동선수가 죽었다는 사실은 더 과거지. 그러니까 had pp 썼잖아. 시제 차이 느껴지세요?
네.
과거, 더 과거. 더 먼저 일어난, 기준이 되는 시점이 과거가 있어야 돼. 그 전에 일어난 건 had pp 써야 돼. 근데 이 사실은 실제로는 뭐였다? Fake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it은 앞에 있는 그 뉴스를 받아주는 무슨 명사? 대명사. 자, 7번 문장은 it had been made by content creator. 여기에서 it은 뭘 지칭하는 거야? 앞에 있는 그치.
뉴스.
그 운동선수, 유명 운동선수가 죽었다는 그 뉴스. 똑같이 이제 이걸 대명사로 받아준 거지. 자, 이것이 누구에 의해서 현준아 만들어진 거였어? 알고 보니까. 그치. 다 보면 컨텐츠 만드는 사람들이 문제야. 그쵸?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였던 거야. 알고 보니. 자, 여기서도 더 엄청 중요한데 had been pp. 왜 얘가 been이 들어가 있어야 돼? Been이 있고 없고 차이 크지, 찬민아?
네.
Been이 있으면 뭐야?
수동태.
맞아. 그러면 지금 이 엄청 큰 이슈가 됐던 것 자체가 과거에 벌어진 일인데 그 전에 이미 이 뉴스가 만들어진 거야. 그럼 더 과거랑 수동이 만나서 어, 그치. had been pp 수동이 된 거지. 이 been에다가 별표를 해주셔야 돼요. Been이 있어야지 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진 거니까. 자, 그랬을 때 컨텐츠 크리에이터 만들어진 거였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who부터 설명을 하는데, who를 나여가 that으로 고칠 수 있어, 없어?
예?
아, 있어요.
있죠. 그치? 사람, 뭐 사물, 동물 상관없이 다 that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자, 사람들의 뭐를 끌기 위한 크리에이터야?
주목.
그치. 관종들이 많잖아. 그치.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싶어가지고 끌고자 했던 사람들한테 만들어진 거. Sought가 너의 뭐의 과거형인지 알지? 이 sought. 혹시나 해서 좀 물어본 건데. Sought가 뭐야? 뭐의 과거형이야? 또 묵언 수행하고 앉아있구만 지금. 얘다 sought. 추구하다, 찾다. 찾다, 찾다. Seek. 보통 seek은 아 이런 말이 나오거든. 그치? 아가 안 나오는 거지. 애초에 이 단어 자체를 몰랐다는 거야. 그치? Seek이 무슨 뜻이야, 얘들아?
찾다.
어, 찾다. 그치. 이거 알아야 돼. 찾았다라는 뜻이야. Sought. 그거 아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8번 문장 they produce. 그들이 누구겠어? 여기서 나여가?
근데
네? 컨텐츠 크리에이터? 컨텐츠 뭐 구하 둘이 줄 알았어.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뭘 만들었어?
자극.
아, 중요한 단어 나옵니다, 이제. 자극적인 잘못된 뉴스를 만든 거지. 야, provocative. 무슨 뜻이라고, 얘들아?
자극적인.
어, 자극적인. 동의어 이미 나오네. 형광펜 쳐. Stimulating. 무슨 뜻?
자극하는.
하나 더 써. 약간 센
소리.
Sensory요?
갑이요.
감각적인데? 약간 너희 센세이셔널하다라는 표현 못 들어봤어? 막 그거
손흥민 아니야?
그건 손세이셔널 그거 아마 합성어일걸? 손흥민하고 센세이션이 합성어일걸 아마?
손흥민 자극적인 거야 그러면?
응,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자극 아니 그냥 자극적이라는 게 너희가 생각하는 자극적이니 여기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 여기서는 사람들의 어떤 흥분을 일으키는, 그치, 자극적인, 그치. 그래서 sensational이랑 같은 뜻이야. 야, 그래서 자극적인 잘못된 이야기였는데 뭐를 벌기 위한?
Money.
그치. 뭐함으로써?
그들의 포스터에 대한 그 view가 오르는.
그치, 조회수잖아. 결국 얘네들의 목적은 조회수를 모함으로써?
올림으로.
올림으로써. 그치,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하셔야 돼. by ing. 너희 그리고 여기서 어법상 포인트 the number랑 a number 차이 아셔야 되는데요.
네.
The는 숫자고 a는 많은.
많은.
여기서 지금 the 썼어, a 썼어?
The.
너희 the number of든 a number of든 복수명사 오는 거 이거 중요하다. S 네모쳐. 그리고 의미가 뭐라고 얘들아? 수. 그들의 post의 어떤 조회수를 올림으로써 돈을 벌기 위해서 잘못된 이야기, 자극적인 잘못된 이야기를 만들었는데 그때 이 쥐나가 뭐 했어?
비판해.
어, 막 이제 비판한 거지. 그런 가짜 뉴스를 만들고 뭐 했던?
유포 아니 퍼지게.
퍼지게 했던. Who를 that으로 고칠 수 있어, 없어?
있죠.
근데 여기선 those가 선행사일 땐 those that은 잘 안 쓰거든. 그래서 those who가 조금 더 일반적이네. that은 잘 안 쓰여. 뭐 어법상 틀렸다라고 말할 수 없죠. Those는 who가 맞아. 자, 그래서 만들었고 그리고 퍼뜨렸던. 근데 비판한 게 진서 언제야? 이런 사람들 비판한 시점이? 과거에 비판을 한 거지. 그럼 이 사람들이 퍼뜨린 거는? 그러니까 못 쓴 거야? Had PP. 그치. Had PP끼리 연결됐네요. 자, 중요 단어 나오니까 형광펜 드시고요. 자, criticize 무슨 뜻이라고?
비판하다.
그치. Blame, condemned. 유의어. 유의어, 동의어. 비판이란 뜻이야. 기본 단어만 잘 외워오세요. 다음 시간까지는. 반대말은 뭐임? 다른 색으로 체크할게. 다른 색깔로 표시해, 얘들아. 반의어는. Praise, compliment. Compliment 칭찬하다. 아셔야 돼요. 체크해라. 됐습니까?
왜?
아니, 자연스럽게 가서 형광펜 다른 색으로 칠하길래.
어. 아, 너 그거 가져가서?
네, 너무
자, 색깔 다른 걸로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근데 왜 이 비판을 했냐면 이 fake news가 운동선수를 뭐하고?
상처받게.
그치, 상처받게 할 거고 과거보다 더 전에 다 일어난 일이야. 상처를 받게 했잖아. 아니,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막 죽었다고 해. 그럼 그 사람이 얼마나 막 어이가 없고 상처를 입었겠어. 자, 그리고 사람들을 뭐 했기 때문에 비판을 한 거야?
당황.
그치, 당황스러움을 줬기 때문에. confuse. 여기서 또 confused 쌤, 사람들을 당혹시킨 거 아니니까 ing 아니어도 이러면 안 돼, 얘들아. had pp인데 had가 생략돼서 뭐만 남은 거야? pp만 남아있는 거죠. 그치? pp끼리 병렬. 자, 그런 다음에 그러나 문장위치 좋은데 그러나가 있으면 이게 기본적으로 문장위치 잘 체크해야 돼. 자, 그런데 이번에는 진아가 어떻게 했어?
스스로 fake news를
갑자기 자기가 그 fake news를 뭐 했다?
유포했으니 Spread.
어, 그죠. 원래는 얘가 비판을 했었는데 본인 스스로가 자기가 의도가 있었어야 아니면은 우연히 그렇게 유포를 했던 거야?
유포한 우연. 우연히.
이게 포인트 같은데, 얘들아? 이게 내용 일치불일치 나오기 좋잖아. 의도가 없어. 동그라미야, 어휘. 자, 사건 사고는 얘들아 의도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우연히 일어나는 거잖아.
우연.
그치? Mistakenly. 아이고, 이거 노란색으로 표시할게요. 자, in mistakenly, unintentional. 의도가 없었던 거죠. 우연히. 자기가 기여를 한 거지. 그걸 퍼뜨리는데. 반의어는 intentionally, deliberately. 너무너무 중요하다, 단어. 자, 의도적으로라고 적어. Mistakenly는 실수로라는 뜻이야. Unintentionally는. 얘들아, 의도적인 거 하나 더 쓸게. On purpose. 목적이 있는 거지. 그리고 실수로라는 거 by chance라는 표현이 있거든. chance라고 하는 게 얘들아 우연이란 뜻이 있어. 실수로. 이런 것도 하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가 아주 좋습니다. 됐습니까? 체크했어?
네.
그리고 계획적인 거 planned도 하나 적어. 의도한 거, 계획적인 거 planned. 단어 체크. 다 나올 만한 단어들만 쌤이 체크하는 거야. 자, 쥐나가 그래서 그녀 스스로가 이거는 얘들아 생략할 수 있어. 그냥 굳이 없어도 돼. Contribute가 기여하다인데 얘들아 이 to가 전치사다, 참고로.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전치사 표시할게요. 어디에 기여했다는 거지? 가짜 뉴스에 확산에.
퍼트림.
근데 이번에는 얘가 기여하는 셈이 돼버린 거지. 자기가 원치 않게, 의도적이지 않게. 됐습니까?
Yes.
쌤,
워크북 딱지? 없어? 조교쌤한테 말씀드리면 주실 텐데. 어어. 조교쌤한테 말씀드려. 여기서 제목이 얘들아, 결국엔 진아가 의도를 갖지 않고 실수로 뭐한 상황?
Spread.
그치. 실수로 이제 fake news를 퍼뜨린 상황이고, 자, 이 주제 어떻게 개인이 unintentionally가 얘들아 뭐야?
의도하지 않은.
의도하지 않게 기여할 수 있는지. 자, 요약문 갈게요. 자, 진아는 밑에 한국말 너의 착한 사람 눈에 안 보이는 투명 글씨야, 지금. 자, 진아는 밑에 글씨 보인다, 안 보인다, 현준아, 네 눈에 지금? 안 보인다. 자, 의도적이지 않게 뭐 한다? 진아가 공유하고 있는 공유를 해버린 거지. Fake news를. 뭐에 대해서? 흔들바위가 그치, 떨어진 거에 대해서. 근데 and 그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자기가 회상을 하게 된 거거든. recall. 이거 본문에서는 어떤 단어가 나왔었죠, 얘들아? 회상하다.
Remind.
Remind. 그치. 뭐가 remind 됐어? 아, fabricated. 이 단어 어려웠을 것 같아. 얘 뭐야? Fabricated.
조작된.
조작된. 조작된 그런 사망 보도를 뭐 했대? 떠올린 거지. 체크해서요. 조작된이라는 뜻이 조작된, 조종된 막 이런 느낌. 자, 지금 시간 잠깐 줄 테니까 자, 이거 밑에 지금 1번부터 7번까지 TF 할게요. 그리고 하면서 내가 만약 이 문장을 읽고 F인 것 같으면 왜 어떤 단어 때문에 혹시 어떤 표현 때문에 내용상 틀린 건지 체크하면서 문제 풀어. 선생님이 돌아가면서 시킬 거니까.